순탄아, 아빠는? 아빠. 아빠 어딨어? 아빠. 꼬꼬. 꼬꼬 어딨어? 순탄아, 꼬꼬. 꼬꼬. 꼬꼬 가져와. 순탄아, 꼬꼬 어딨어? 아니, 꼬꼬 어딨지? 순탄이 꼬꼬 없어? 꼬꼬가 없네. 저기 있어? 아빠는 어딨어? 아빠는 없어? 아빠. 아빠. 아빠 몰라? 음, 아빠는 저기 있잖아. 순탄이 그럼 꼬꼬 가져와. 꼬꼬. 꼬꼬 어딨어? 몰라? 꼬꼬는 여기 있는 것 같은데. 꼬꼬 죽었다. 응? 꼬꼬야? 꼬꼬 죽었어? 꼬꼬 소리 내봐. 꼬꼬 안 죽었네. 음, 꼬꼬 여기 있어? 음, 꼬꼬 안 죽었네. 꼬꼬 살았다. 꼬꼬 여기 있어, 맞아. 맞아, 여기 있어. 꼬꼬 안 죽었어. 응? 꼬꼬 안 죽었어. 꼬꼬 살아있어. 잘했어.